잠자는 숲 속의 공주.
옛날 어느 나라에 착한 임금님과 왕비님이 살았어요. 하지만 임금님과 왕비님에게는 아이가 없었어요. 아이를 가지게 해주세요. 왕비님은 매일같이 기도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귀엽고 예쁜 공주님이 태어났어요. 너무나도 기쁜 임금님은 공주님이 태어난 것을 축하하기 위해 큰 잔치를 열었어요. 공주님이 태어난 것을 축하하기 위해 요정들이 찾아와 축복의 마법을 선물하였어요. 아름다운 공주님이 되세요. 마음씨 착한 공주님이 되세요. 똑똑한 공주님이 되세요. 이 모습을 본 임금님과 왕비님은 더없이 행복했어요. 그때 못된 짓을 너무 많이 해서 초대받지 못한 나쁜 마녀가 나타났어요. 감히 나에게 초대장도 안 보내? 공주에게 저주의 마법을 걸어주마. 공주는 언젠가 물레바늘에 찔려 죽을 것이다. 못된 마녀는 웃으면서 사라져버렸어요. 모두가 슬퍼하고 있을 때 착한 요정이 아기 공주에게 마법을 걸었어요. 공주가 물레바늘에 찔려도 죽지 않고 100년 동안 잠들게 해주세요. 그리고 공주가 깨어났을 때 외롭지 않도록 성 안의 모든 사람들이 같이 잠들도록 해주세요. 그래도 임금님은 불안해서 나라 안의 모든 물레를 태워버리게 하였어요. 공주는 무럭무럭 자라서 아름다운 아가씨가 되었어요. 성 안의 모든 사람들은 공주를 너무나도 사랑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공주는 성에서 제일 높은 탑 꼭대기로 올라갔어요. 그곳에는 아주 오래된 물레 하나가 있었어요. 이게 뭐지? 한 번도 물레를 본 적이 없는 공주는 신기한 마음에 물레를 만지다가 그만 바늘에 찔리고 말았어요. 공주가 잠들자 성 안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둘씩 쓰러지면서 공주와 함께 깊은 잠에 빠지고 말았어요. 성 전체가 고요히 잠들자 착한 요정이 나타나 아무도 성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도록 성 주위를 가시넝쿨로 둘러싸이게 하였어요. 시간은 흐르고 흘러 100년이 지났어요. 어느 날 이웃나라의 왕자가 가시넝쿨 성에 아름다운 공주가 잠들어 있다는 이야기를 전해들었어요. 내가 못된 저주를 풀고 공주를 구해내겠어. 용감한 왕자는 가시넝쿨을 헤치며 성으로 찾아갔어요. 드디어 왕자는 공주가 잠들어 있는 탑 꼭대기에 도착하였어요.
아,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. 왕자가 공주의 뺨에 키스하자 공주는 깊고도 깊은 잠에서 깨어났어요. 그리고 공주와 함께 잠들어 있던 성 안의 모든 사람들도 잠에서 깨어났어요. 드디어 저주가 풀렸다! 왕자님 만세! 왕자는 잠에서 깨어난 공주에게 청혼을 했어요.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공주님, 나와 결혼해 주세요. 네. 공주님과 왕자님은 결혼하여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어요.